네, 상동에서 가야랜드 가야골프장 여기 올라가는 경사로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네, 에어컨은 그대로 켜져 있고요. 악셀도 살짝만 밟으면 차가 막 튀어나가려고 합니다. 자, 음악은 끄겠습니다. 경사로에서 엔진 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들어보시죠. 악셀레터 하고 언덕은 이렇습니다. 이거 다녀보신 분들 계실련가 모르겠는데 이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발만 살 올리고 있으면 그냥 올라갑니다. 지금 되게 용 쓰는 것도 아니고 이게 어떤 거냐면 똑같은 60km인데 누구는 악셀레터를 많이 밟아갖고 60km를 가고 저는 발만 살짝 올리고 60km를 가는 겁니다. 80km든 100km든. 예. 그 차가 쫙 밀어주고 올라가기 때문에 운전자 발이 굉장히 편합니다. 악셀레터를 깊이 밟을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스무스하게 올라갑니다. 그냥 지금 앞에 차들이 여러 대 지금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데 언덕에서 저희 제품을 달기 전에는 저희도 여기 올라갈 때는 악셀레터를 어느 정도 밟아야 됐습니다. 지금 이제 그게 개선되고, 어떤 분들은 5단 6단에서 차가 약간 뒷당김이 있었던 게 그게 지금은 거의 95% 이상 개선됐다 그런 분도 있고요. 예, 요거 이제 마지막에 제가 너무 너무 살짝 밟아서 조금 밟았습니다. 이게 이제 다 올라왔네요. 언덕 올라오면서 연비가 아까 한 평균 연비 한 10 정도 됐는데 지금 9.7로 떨어졌습니다. 이제 내리막입니다.